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방영어의 장서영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아마 제 강의를 기존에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저를 이렇게 처음 네, 뵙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시험 직전에 마지막에 꼭 반드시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가셔야 되는 초강력 압축 이론 특강을 같이 한번 네, 살펴보도록 어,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기존의 어떤 이론 강의나 문제풀이 강의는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아마 이렇게 시험 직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막판에는 선생님 무엇을 해야 될까요? 뭐 오답 노트를 봐야 되나요? 문제를 계속 풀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합격생들한테 물어봤을 때 공통적으로 했던 얘기가 있어요. 다시 기본 이론서를 봤다는 거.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이 뭔가 빠졌던 부분, 내가 혹은 소홀하게 어, 미처 외우지 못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마지막에 짚어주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에 어떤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던 상관없으니까요. 마지막에 꼭 반드시 시험 직전에 정리해야 될 내용들을 저랑 같이 다시 한번 압축해서 초강력으로 압축한 이론으로 다시 한번 마무리하고 시험 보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그 문법 이론에서 물론 문법 문제가 두 문제밖에 채 출제가 안 되지만 근데 여러분 이게 보기를 따졌을 때는 총 나올 수 있는 출제 포인트가 총 열 가지 정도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사실 그거보다 조금 더 많을 수 있어요. 왜냐면 한 문장에서 무조건 우리가 시제라거나 혹은 뭐 수동태라거나 이렇게 딱 한 가지씩만 물어보지 않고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물을 수도 있기 때문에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는 사실 그것보다 조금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미니멈 열 개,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최대 한 서른 개 정도까지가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외우고 가야 되는 어, 문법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여러분 천천히 다시 리마인드를 하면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문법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파트, 바로 동사 파트가 있죠. 동사 파트 중에서도 여러분들 동사라고 하면 기억하셔야 될 거, 그렇죠. 수, 그리고 시제, 그리고 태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 시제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어차피 수는 워낙 뒤쪽에서도 얘기를 많이 할 거니까요. 자, 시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가장 많이 하는 문법 출제 포인트는 바로 과거형인가 혹은 대과거인가, 즉 문장에서 내가 완료 시제를 써야 되는 상황인가 혹은 과거 시제를 써야 되는 상황인가, 이거에 대한 어, 문제를 주로 출제를 합니다.
보통 과거 시제라고 하면 정확하게 과거의 어, 시제를 나타내주는 시간 부사가 있을 때 그때만 과거 시제를 쓸 수 있고요. have pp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간을 나타내거나 혹은 시작점을 나타내거나 끝을 나타내는 부사 표현, 예를 들어서 for이라던가 혹은 since 혹은 until이나 till과 같은 어떤 기간이 지속되는 의미를 가진 부사 표현과 같이 썼을 때는 절대로 단순 과거 시제를 쓸 수가 없고 무조건 완료 시제만 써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시제에서 여러분 또 기억하셔야 될 게 바로 시간 조건의 부사절에서 현재 시제, 주절의 미래 시제를 쓰는 경우죠. 이거를 반대 상황으로 여러분 문제를 내기도 합니다. 즉 주절의 미래 시제를 주고요. 거꾸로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서 무슨 시제를 써야 되는지 묻는 문제로도 출제가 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바로 수동태 파트죠. 자, 수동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반드시 능동을 써야 될 것인가 혹은 수동을 써야 되는 경우인가 이거고요. 실제 시험에서 더 많이 나오는 건 수동을 쓸 수 없는 경우에 자동사들에 관해서 네, 문제를 냅니다. 그래서 이 수동 파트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가 수동태 파트로 넘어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동사에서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거는 수 그리고 시제, 태 이렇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태는 나중에 수동태 파트가 다시 한번 언급해 드릴 거고 우리 동사에서 이번에는 형식에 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 총 다섯 가지 형식이 있죠. 그 중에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형식은 이 형식과 그리고 오 형식 이렇게 두 가지 형식이 구조에 관련해서 시험에 가장 많이 묻습니다.